네, 이언주입니다. 어, 당선시켜 주시고 또 이렇게 지지해 주신 국민들과 당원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역할 잘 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 선거를 하면서 동진정책과 민생, 경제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어, 앞으로도 어, 영남과 그 수도권의 중산층을 대상으로 하는 어, 주 우리의 동진 정책에 대해서 어, 신경을 많이 쓰겠습니다. 그리고 민생과 경제에 대해서도 관심을 많이 기울이겠습니다. 채해병 특검과 관련해서 어, 박찬대 원대, 원내대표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한동훈 대표는 어, 자꾸 말만 하지 말고 변죽만 울리지 말고 어, 법안을 발의부터 하시기 바랍니다. 국민의힘 의원 열 명을 모으는 게 대표가 되기 전에는 어려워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대표가 되고 나서도 열 명을 모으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네, 아직도 못 모으신 모양입니다. 아, 뭐가 두렵습니까? 빨리 법안을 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정치인으로서 어떤 주장을 하시기 전에 이미 우리 당의 법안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협상을 하시려면 변죽만 올리지 말고 법안을 내서 협상 테이블에 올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덧붙여 말씀드리면 대법원장 특검은 제삼자 특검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대법원장은 이 사건은 대통령이 피의자가 될 수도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대법원장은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이고 결국은 셀프 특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특검이 이제 수사 결과가 기소가 되면 마지막에 심판을 하는 것이 대법원이 되는데 그 대법원장이 심판자가 어떻게 특검을 추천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은 아예 생각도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한 가지만 덧붙여 제가 티메프 사태와 관련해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티메프가 이조 가까이 피해액이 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당장 정산을 하지 못하면 줄도산이 이어질 걸로 생각이 되는데 지금 어, 긴급 경영안전자금 이게 지금 심각한 문제입니다. 어, 지금 금리가 어, 합해가지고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어, 대출금리가 사 퍼센트 넘게 되고 있고 보증료까지 합산하면 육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저는 국가가요, 어, 금융당국하고 여러, 어, 정부 당국 그리고 지자체가 이 사태에 대해서 공동 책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이 사안을 가지고, 어, 우리 중소상공인들 그리고 기업들에 대해서 이 피해자들에 대해서 정부가, 어, 이자놀이를 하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당장 금리를 낮추고 정부의 책임을 여기에서 반영을 해서 무이자나, 어, 무이자에 가까운 상황으로 바꿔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하겠습니다.